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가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한번 덱을 만들어 봤어요. 요즘 유효한 카드를 하고 있어서 뭐요? 자, 이 덱의 메인 카드고요. 잠시만요. 제가 케이스를 빼놔가지고 좀 낄게요. 네, 이 정도 한 두개쯤 될까요? 50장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디다 놓죠? 잠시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자, 첫 번째는 용 파괴 검사. 용 파괴 검사 버스터 블레이더. DDD 적용한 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에벌 카이저 라이거. 자, 뭘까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네, 오시리스의 청혼령입니다. 신의 카드죠. 네크로즈의 술사 슈리트, 블랙패더 질풍의 게일, 삼나 화회사 나르사스, 엔터메이지 데미지 저글러. 뭐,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얄리얄리 얄라샤 소서러 라이라. 왜, 잠깐만요. 성전의 요정 리스, 이그나이트 이글, 성전의 선택받은 자, 정 싱크론, 마제스펙터 프로그, 영전의 쥐, 협나의 파수견 오크, 고르고닉 골렘, 엔터메이트 락다운, 번영하는 엘프 검사, 크리본, 블랙 메이션걸, 블랙 메탈 드래곤, 사이버 다캐논, 버스터 블레이더, 황천으로 건너가는 배, 맞나? 블랙 매지션, 엘렉트로 군조, 거대화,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흔들리는 눈빛, 엑시 시프트. 자, 이거는 빼겠습니다. 이거 유토피아가 필요한 거라. 문 베리어도 빼겠습니다. 엘기가세, 포스, 융합대거 잘라고 이렇게 융합한 두 장을 낸 거고요.
네, 이렇게 놓은 겁니다. 융합 카드 2장. 하늘의 선물, 빛의 봉인검, 마법 효과의 화살, 죽은 자의 소생, 융합 해지. 야, 이렇게 하면 딱 융합 해지가 딱 있죠. 네, 융합 덱 하면 좀 융합 해지가 있어야 됩니다. 죽음의 매직 박스, 카드 파괴, 매직 실린더, 빛의 봉쇄검, 영혼의 줄, 매지션즈 서클, 연습 파괴, 매지컬 시켓, 사신의 대재해, 공격 무력화, 성스러운 방마 거울의 힘, 자, 족제비의 특벌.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제가 방 정리를 안 해가지고요. 좀 지저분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자, 여기저기 덱에서 좀 가져온 것도 있고, 팩에서 깐 것들도 좀 있어서, 이 정도면 좀 되겠네요. 자, 융합 카드가 2장이라 융합 카드를 한 장 더 넣으려고 합니다. 그때 또 영상 하나 찍을 거니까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 더 말하겠지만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자가 좀 한 15명쯤 되면 이벤트를 또 할 거예요. 그때 한번 진짜 덱을 한번 짜볼게요. 자, 정크 싱크론 튜너 몬스터입니다. 자, 튜너 몬스터도 좀 한번 짜봐야 되겠어요. 여기는 융합덱이라 튜닝 뺄게요. 정크 싱크론하고. 어디 보자. 정크 싱크론 여기 있다. 정크 싱크론 빼고요. 이렇게 빼겠습니다. 자, 아까 갓 만든 따끈따끈한 위망 덱이고요. 두께는 아마도 한 이 정도쯤으로 좀 준 것 같습니다. 저 지금 정확히 5분이 지났고요. 네. 요즘, 좀 이거에 맞는 DDD 적용한 테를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DDD 다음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 안 나와. 아, 됐네. 자, 이제 감기가 걸려가지고 영상 목소리가 좀 예전 같지가 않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빠빠. 자, 좋아요, 구독하기 또 한 번 더 말하겠지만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슈퍼 자, 포스 나왔고요. 머리 스펙터 프로그 패널 효과가 없지. 연쇄 파괴, 족제비 대폭발. 야! 오, 완전 하얀색이야. 거의 세덱 같죠? 산, 뭔가 맞춘 산. 네, 그러면 여러분, 크리스마스 지났지만 잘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빠빠.